네, 저희는 연습 문제 십육 번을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하성이가 키르호프 법칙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키리, 키르호프 법칙은 두 법칙을 사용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 임의의 교차점으로 들어가는 전류의 전체 합이 그 점에서 나오는 전류의 전체 합과 같아야 하는 교차점 법칙, 그리고 두 번째로 폐회로 내에 있는 모든 소자들의 전위차 합은 영이 되어야 하는 고리 법칙, 이 두 가지를 법칙을 사용해야 합니다. 근데 법칙을 적용할 때 두 가지를 결정해야 하는데요. 회로의 모든 가지에서 전류의 기호와 방향을 지정하고 고리 법칙을 적용할 때 고리에 도는 방향을 선택해야 합니다.
네, 저는 이제 축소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육 번 문제의 회로는 전지가 두 개 사용된 다중 루프 회로입니다. 하지만 키르호프 법칙으로는 다중 루프 회로를 축소하는 방법을 설명하기 어렵기에 축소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은성이가
네, 전류,
방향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류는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십 볼트 전지에서 나와 삼십 옴의 저항을 오른쪽으로 흘러가고 십 볼트 전지에서 나와서 오 옴의 저항 오른쪽으로 흘러갑니다. 이 도, 이 두 전류는 교차점에서 만나서 이십, 이십 옴 점 저항에 이십오 저항에 왼쪽으로 흘러갑니다. 결국 삼십 옴과 오 옴의 오른쪽으로 그리고 이십 옴은 왼쪽으로 흘러갑니다.
네, 마지막으로
다음에 이제 아, <laughs> 아니야, 인영이가 말해줘.
네네네. 네, 마지막으로 <laughs> 정우가 이제 각 저항에서 전류값을 설명하겠습니다.
V는 아이알 공식을 이용하여 I는 R분의 V로 놓았을 때 저항 삼십의 I는 삼십 옴분의, 삼십 옴분의 이십 볼트, 저항 오의 I는 오 옴분의 십 볼트, 그래서 각각 영 점 육, 영 점 육육 암페어와 이 암페어로 나타내었을 때 두 전류가 교차점에서 합쳐지게 되기 때문에 이십 옴 부분의 저항에서 흐르는 전류는 이 점 육육 암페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이상으로 십육 번 문제 녹화 끝내겠습니다.